그날의 복도는 이상하게 조용했습니다. 사람을 시험하려고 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다만 정말 사람을 보고 싶었을 뿐이었죠. 청소부라며 고개조차 들지 않던 예비 며느리들, 설마 같이 살아야 하는 건 아니죠? 그 말 한마디에 어머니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걸레를 쥔 손으로 사람들의 태도를 기억했죠. 그리고 그날 복도에서 무릎을 다친 순간 모두가 한 발짝씩 물러설 때 단 한 사람만이 망설임 없이 다가왔습니다. 그 선택이 이 집안의 기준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고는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청소부라 무시하던 어머니, 하지만 그분의 가방 속에는 단 한 장의 명함이 들어있었습니다. 결혼하면요. 설마 제가 아주머니 모셔야 되는 건 아니죠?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바닥을 닦고 있던 어머니의 손이 멈췄어요. 걸레를 쥔 손에 힘이 아주 조금 더 들어갔을 뿐이었죠. 고개를 들지도 않았고 표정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짧은 정적이 방 안의 공기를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웃으며 넘기기엔 너무 노골적인 말이었고 화를 내기엔 너무 솔직한 얼굴이었습니다. 여자는 시선을 피하며 말을 이었어요. 아니, 오해는 마세요. 그냥 현실적인 얘기잖아요. 현실이라는 그 단어가 어머니의 귀에 오래 남았습니다. 어머니는 천천히 다시 바닥을 문질렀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말이죠. 하지만 그날 어머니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하나의 이름이 조용히 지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직 몰랐습니다. 지금 자신이 무시하고 있는 이 여자가 누구인지도, 이 침묵이 어떤 끝으로 이어질지도요. 어머니는 겉으로 보기엔 그저 단정한 중년 여성이었습니다. 말수가 많지도 않았고 자기 이야기를 앞세우는 사람도 아니었죠. 하지만 그녀는 수십 년 동안 회사를 이끌어온 사람이었습니다. 직원 수만 해도 수천 명이 넘는 대기업의 회장. 숫자 하나, 계약서 한 줄에도 사람의 속내가 묻어있다는 걸 그녀는 너무 오래 봐왔어요. 그래서 더 잘 보였습니다. 웃을 때와 계산할 때의 눈빛 차이, 말끝에 붙는 미묘한 조건, 상대가 무엇을 보고 다가오는지 말이죠. 아들이 처음 여자를 데려왔을 때도 그랬습니다. 상냥했고 예의도 발랐죠. 하지만 어머니는 한 번의 식사 자리에서 이미 마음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괜찮은 사람 같긴 한데. 어머니는 잠시 말을 멈췄어요. 아직은 아닌 것 같아.
아들은 웃으며 넘겼습니다. 그땐 그 말이 이렇게 반복될 줄 몰랐으니까요. 두 번째, 세 번째, 아들이 여자를 데려올 때마다 어머니의 반응은 비슷했습니다. 크게 반대하지도 않았고 이유를 길게 늘어놓지도 않았죠. 지금은 아니야. 조금만 더 보자. 그 말들이 쌓이자 아들의 마음도 같이 쌓여갔습니다. 회사에서는 인정받고 있었지만 집에만 오면 계속 미뤄지는 사람 같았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은 결국 참아왔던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진짜 왜 그래요? 엄마는 내가 혼자 살길 바라기라도 하는 거예요? 말은 차분한 척했지만 목소리는 조금 떨리고 있었어요. 요즘 세상에요. 아들은 말을 멈췄다가 다시 이었습니다. 조건 안 보는 여자가 어디 있어요? 다들 어느 정도는 계산하고 시작해요. 어머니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밥숟가락을 내려놓고 아들을 한참 바라봤죠. 내가 좋아하는 마음은 알겠어. 어머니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런데 말이다. 그 뒤에 이어질 말을 어머니는 끝내 하지 않았어요. 말로 하면 아들이 더 다칠 것 같았거든요. 아들의 얼굴에는 답답함과 서운함이 겹겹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 표정을 보며 어머니의 마음도 편치 않았죠. 그날 밤 어머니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들의 말이 계속 마음속을 맴돌았거든요. 요즘 그런 여자 없다. 하지만 어머니는 알고 있었습니다. 없어 보이는 것과 정말 없는 건 다르다는 걸요. 그래서 더 이상 말로 설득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들을 다그치지도 누군가를 깎아내리지도 않기로 했죠. 대신 직접 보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사람이 가장 솔직해지는 순간을 누군가를 위해서 내려다볼 때 아무렇지 않게 무례해질 때를요. 그렇게 어머니는 자신의 이름을 내려놓았습니다. 회장이라는 자리도 그동안 쌓아온 모든 배경도요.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청소복을 입었습니다. 청소 일을 시작한 뒤로 어머니의 하루는 조용해졌습니다. 말을 해야 할 일도 설명해야 할 자리도 없었죠. 그저 정해진 시간에 와서 정해진 구역을 닦고 정해진 방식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됐습니다. 그 단순한 반복 속에서 어머니는 오히려 사람을 더 잘 볼 수 있었습니다. 아들은 그 무렵 다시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한 명이 아니라 짧은 시간 안에 세 명의 여자를 차례로 만났죠. 첫 번째 여자를 처음 본 날, 어머니는 식당 한쪽에서 바닥을 닦고 있었습니다. 아들과 여자가 자리에 앉자 여자는 자연스럽게 주변을 둘러봤어요. 인테리어, 테이블 간격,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머니의 모습까지요. 시선은 짧았고 표정은 금방 정리됐습니다. 그 뒤로 여자는 어머니 쪽을 다시 보지 않았어요. 어머니는 그걸 무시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관심의 방향이 어디로 가는지만 조용히 확인했을 뿐이죠. 두 번째 여자는 조금 달랐습니다. 처음부터 말이 많았고 분위기를 잘 띄우는 사람이었죠. 여기 자주 와요? 회사 근처라서 좋아요. 대화는 끊기지 않았고 웃음도 많았습니다. 다만 어머니가 지나갈 때마다 말이 잠깐씩 끊겼어요. 그 짧은 틈, 어머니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불편해질 때 만드는 침묵은 대부분 같은 모양이거든요. 세 번째 여자를 본 날은 비가 조금씩 내리던 오후였습니다. 바닥이 젖어 있어 어머니는 평소보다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죠. 그때 여자가 아들과 이야기를 하다 말고 잠시 멈춰섰습니다. 여기 미끄럽네요. 그리고는 자연스럽게 발을 옮겨 젖은 바닥을 피해갔어요. 어머니를 피한 게 아니라 상황을 같이 피한 느낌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고개를 들지 않았지만 그 장면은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날 하루 동안 누구도 큰 소리를 내지 않았고 불편한 말도 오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는 공간을 보고 있었고 누구는 사람을 보고 있었다는 걸요. 아직은 판단할 단계는 아니었습니다. 다만 이제부터 조금 더 가까이에서 봐야겠다고 생각했을 뿐이죠. 그렇게 어머니의 하루는 말없이 조용히 사람을 더 알아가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의 태도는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애매했고 그 다음엔 불편했고 어느 순간부터는 숨길 생각조차 없어 보였죠. 첫 번째 여자는 어머니를 아예 보지 않는 쪽을 택했습니다. 인사를 해야 할 순간에도 시선을 휴대폰에 고정한 채 지나갔고 말을 건네야 할 상황에서는 아들을 불러 세웠어요. 오빠, 이건 뭐예요? 어머니가 바로 옆에 서 있었지만 굳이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 선택이 말보다 훨씬 분명했죠. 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밀대 자루를 잡은 손에 조금 더 힘을 주었을 뿐이었습니다. 두 번째 여자는 처음엔 말을 골랐습니다. 예의 바른 척, 조심하는 척 했죠. 어르신은 혼자 사시는 거죠? 아들은 잠시 멈칫했습니다. 대답을 해야 할지 넘겨야 할지 순간 고민하는 얼굴이었죠. 아직은 잘 모르겠어. 결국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대답이 여자에게는 충분했던 것 같아요. 그날 이후 여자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행동이 바뀌었죠. 어머니 몫으로 놓인 물컵이 비어 있어도 채워지지 않았고 식탁에 의자가 부족하면 어머니 자리는 자연스럽게 빠졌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었어요. 그저 그렇게 정리가 됐을 뿐이었죠. 어머니는 그 모든 걸 보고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끼어들수록 아들이 더 난처해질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그날이 왔습니다. 비가 오던 오후였고 바닥은 평소보다 더 미끄러웠습니다. 어머니는 천천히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있었죠. 두 번째 여자가 잠시 어머니를 바라보더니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저는요, 결혼하면 각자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결론이 나 있는 말이었죠. 아들은 그 말을 듣고 입을 열었다가 다시 닫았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순간 판단이 서지 않았어요. 그때 여자가 말을 덧붙였습니다. 설마 제가 아주머니를 모셔야 되는 건 아니죠? 그 순간 공기가 확실히 바뀌었습니다. 어머니의 손이 바닥 위에서 멈췄고 아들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여자는 급히 웃으며 말을 보탰어요. 아니에요. 오해는 마세요. 그냥 현실적인 얘기잖아요. 현실이라는 말이 어머니의 가슴에 조용히 박혔습니다. 어머니는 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고개를 들지도 자리를 피하지도 않았죠. 그 침묵이 그 어떤 말보다 길게 남았습니다. 그날 밤 아들은 처음으로 어머니의 뒷모습을 자꾸 떠올리게 됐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얼굴이 아니라 아무 말도 하지 않아야 했던 그 상황 자체를요. 그리고 그는 처음으로 이 결혼이 단순한 선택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머니는 무릎을 짚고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아직 다리가 덜 풀렸지만 그걸 드러내고 싶지는 않았죠. 제가 치울게요. 미안해요.
어머니가 낮게 말했습니다. 그 말에는 변명도 따져 묻는 기색도 없었습니다. 그저 상황을 더 키우지 않겠다는 마음뿐이었죠. 여자는 잠시 어머니를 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네. 그 짧은 대답은 안도의 표현이라기보다는 이제 자기 일은 끝났다는 확인처럼 들렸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그 말을 듣자 하나둘 흩어지기 시작했어요. 누가 잘못했는지는 끝내 아무도 말하지 않았죠. 잠시 뒤 아들이 그 자리에 도착했습니다. 누군가 전화를 한 모양이었어요. 어머니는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아들의 얼굴을 보면 지금은 더 아플 것 같았거든요. 아들은 흩어진 서류와 젖은 바닥, 그리고 무릎을 감싸 쥔 어머니의 손을 한 번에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바로 어머니 쪽으로 다가오지 못했어요. 그 짧은 망설임이 어머니에게는 충분히 길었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숨을 고른 뒤 바닥을 다시 바라봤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그 말은 도움을 거절하는 말이 아니라 이 상황을 더 키우고 싶지 않다는 마음에 가까웠습니다. 아들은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날 어머니가 바닥에 주저앉아 있던 그 순간에도 사람들의 태도는 분명히 갈리고 있었습니다. 복도를 돌던 중 어머니의 발이 젖은 바닥에서 미끄러졌고 몸이 앞으로 쏠리며 무릎이 바닥에 닿았습니다. 둔한 소리가 났고 어머니는 잠시 숨을 제대로 쉬지 못했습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 멈춰섰습니다. 아이고, 조심하셨어야죠. 누군가 그렇게 말했지만 아무도 가까이 오지는 않았습니다. 누구의 잘못인지도 어떻게 도와야 할지도 아무도 묻지 않았죠. 사람들은 젖은 바닥과 넘어진 어머니를 같은 눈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지저분해질까봐, 불편해질까봐 한 발짝씩 거리를 둔 채로요. 아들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어머니를 봤고 넘어지는 순간도 봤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저 서 있기만 했어요. 몸이 먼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세 번째 여자가 사람들 사이를 지나 어머니에게로 다가왔습니다. 망설임은 없었습니다. 괜찮으세요? 그 말과 거의 동시에 여자는 무릎을 꿇었고 어머니의 팔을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세요.
여기 미끄러워요. 여자는 어머니를 일으켜 세운 뒤에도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무릎 많이 아프시죠? 잠깐만요. 이거부터 치워요. 바닥에 쏟아진 것들을 자연스럽게 함께 치웠고 젖은 걸레도 아무렇지 않게 집어들었습니다. 어머니의 바지가 커피로 흠뻑 젖은 걸 그제야 본 여자가 말했습니다. 이렇게 젖으면 계속 일하시기 힘드실 텐데. 잠시 고민하던 여자는 곧바로 말을 이었습니다. 제 사무실에 여벌 옷 있어요. 괜찮으시면 잠깐 갈아입으셔도 돼요. 그 말은 도움이 필요하냐고 묻는 말이 아니라 이미 함께 움직이겠다는 결정처럼 들렸습니다. 어머니는 그제야 고개를 들어 여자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어머니는 알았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을 청소부로 본 게 아니라 넘어진 사람으로 보고 있다는 걸요. 어머니는 그날 이후로 굳이 더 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충분했거든요. 사람이 어떤 순간에 어디까지 움직이는지 그건 더 시간을 들인다고 달라지지 않는다는 걸 어머니는 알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여자의 얼굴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넘어진 사람을 보자마자 주저없이 다가오던 모습, 옷이 젖은 걸 보고 잠깐의 계산도 없이 같이 움직이던 태도, 그건 특별히 착한 행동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살아온 사람의 몸에 밴 반응처럼 보였죠. 그날 저녁 아들은 집에 돌아와 말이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이유를 굳이 묻지 않았어요. 복도에서 서 있기만 했던 아들의 모습이 이미 마음에 남아 있었으니까요. 오늘은 좀 일찍 왔네. 어머니가 먼저 말했습니다. 아들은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어요. 엄마, 그날 일 있잖아. 어머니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말을 재촉하지도 막지도 않았죠. 나 모르는 척해서 미안해. 아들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분명했습니다. 봤는데도 괜히 상황이 더 커질까봐 아무 말도 안 했어. 말을 마친 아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숨을 고른 뒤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그럴 수 있어. 사람이 다 바로 용기 나는 건 아니니까.
아들의 어깨가 조금 내려가는 게 보였습니다. 어머니는 조금 더 낮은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야. 사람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누가 먼저 보이는지는 생각보다 오래 남는다. 혼내는 말도 아니었고 설명하려는 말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어머니가 평생 겪어온 사실에 가까운 말이었죠. 아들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그 침묵을 더 길게 두지 않았습니다. 이미 자신의 판단은 끝나 있었으니까요. 며칠 뒤 어머니는 청소일을 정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유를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었죠. 어머니는 휴대전화를 들어 아들에게 짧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번 주말에 사람 하나 보자. 잠시 후 아들에게서 답장이 왔습니다. 또요? 그 짧은 글자를 보며 어머니는 작게 웃었습니다. 이번엔 다르다는 걸 아들은 아직 몰랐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숨기고 있던 이름을 언제, 어떻게 꺼내느냐 뿐이라는 거요. 주말 아침 어머니는 평소보다 조금 일찍 일어났습니다. 옷장 앞에 한참을 서 있다가 오래된 재킷을 꺼냈죠. 회사에 나갈 때 입던 옷이었습니다. 유행은 지났지만 몸에 가장 익숙한 옷이었어요. 거울 앞에서 단추를 하나씩 잠그며 어머니는 잠시 숨을 고르셨습니다. 이제는 더 숨길 이유가 없다는 걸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시간 같았죠. 약속 장소는 아들이 자주 가던 조용한 식당이었습니다. 아들은 이미 와 있었고 그 옆에는 세 번째 여자가 앉아 있었어요. 여자는 어머니를 보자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어머님, 괜찮으세요? 그 말투는 처음 만났을 때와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식사는 차분하게 흘러갔습니다. 불필요한 말도 억지 웃음도 없었죠. 그러다 어머니가 젓가락을 내려놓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은 내가 할 말이 있어서 왔다. 아들과 여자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어머니에게 모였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두 사람을 번갈아 본 뒤 담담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다른 삶을 살아왔다. 아들의 표정이 미세하게 굳었습니다. 어머니는 가방에서 명함 하나를 꺼내 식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어머니의 이름 그리고 대기업 회장이라는 직함.
짧은 침묵이 식탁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아들은 명함을 보다가 어머니를 다시 바라봤습니다. 엄마, 이게 무슨 말이야? 어머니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말보다 행동을 보고 싶었어? 그 한 문장이 길게 남았습니다. 사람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어떤 선택을 하는지, 그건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더라. 아들은 그제야 그동안의 장면들이 한꺼번에 떠오른 듯 숨을 고르지 못했습니다. 여자는 명함에서 시선을 떼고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놀란 얼굴이었지만 태도는 변하지 않았어요. 그날 여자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어머니는 그 말에 아주 작게 웃었습니다. 설명은 필요 없다는 확신의 웃음이었죠. 어머니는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나는 내가 잘 살길 바란다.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가 어려울 때 모른 척하지 않는 사람이길 바랄 뿐이야. 아들은 잠시 고개를 숙였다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엄마, 그날 모르는 척해서 정말 미안해. 어머니는 아들의 등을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이제 알았으면 됐다. 그날 이후 어머니는 다시 청소복을 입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헛되지 않았어요. 사람을 위에서 내려다보지 않고 아래에서 올려다보지도 않고 같은 눈높이에서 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으니까요. 어머니는 다시 회장 자리로 돌아갔지만 그날 세운 기준만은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며느리는 집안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사람을 먼저 보는 사람이어야 한다고요. 그게 어머니가 평생을 살며 끝내 지키고 싶었던 기준이었으니까요. 어머니는 그날 이후 다시 회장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후회하지는 않았습니다. 청소복을 입고 있었던 그날들 덕분에 사람을 위에서 내려다보지도 아래에서 판단하지도 않고 같은 눈높이에서 볼 수 있었으니까요. 사람은 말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어디로 움직이는지가 그 사람을 말해주죠. 며느리는 집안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아니라 힘든 순간에도 사람을 먼저 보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
그게 어머니가 평생을 살며 끝내 지키고 싶었던 기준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여러분 마음속에는 어떤 사람이 떠오르셨나요? 어려웠던 순간에 곁에 있었던 그 사람이 있다면 그 기억을 댓글로 나눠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조금이라도 남았다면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